뭐 아직 그 현장에 가셔서 상황을 정확하게 좀 파악하고 이후에 이제 그 사- 시간을 벌고 말씀을 하시는 게 외교적으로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는데 조금 조금 좀 과한 부분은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중국 대사로서 지금 중국 입장에서 본인의 얘기를 한 거고요. 저는 이제 이번 그 틸러슨 발언을 보면서 아, 문재인 대통령이 그동안 패싱이다, 뭐 문재인 패싱이다, 대한민국 포싱이다 이런 말씀을 다 견디면서 대화를 얘기하고 유엔에 가서 미국 대통령과 북한 외무상이 그렇게 악에 바친 얘기를 했을 때도 침착하게 평화를 얘기하시고 이랬던 것이 결국은 이 결과를 만든 게 아닌가.
아, 네.
우리가 견딘, 견디고 평화를 위해서 인내하고 이런 것들이 만약에 사실 그런 얘기를 안 하시고 계속 더 강성으로만 갔다라면 지금 우리가 과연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?
네.
완전 진짜 완전 패싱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저는 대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견뎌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예.
저는 어, 이후에 그 미중 간의 이제 정상회담이 이제 방중이 답했지 않습니까?
예.
이 여기까지 우리가 또 시간을 번 거다. 절대 이제 북한은 그 사이에 큰 어떤 도발이나 어떤 큰 뭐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
예. 예.